안녕하세요, 대운수산입니다. 12월 26일 자랭이 병어 판매하는 영상입니다. 오늘 선도 좋은 자랭이 병어 준비했습니다. 보시면 자랭이 병어는 그렇게 씨알이 큰 씨알이 아닙니다. 그래도 횟감으로 정말 인기가 요즘 많은 이제 생선입니다. 이렇게 속에 보시면 자랭이 병어는 이렇게 씨알이 별로 크지가 않습니다. 그래도 이게 자라도 횟감으로 드시면은 정말 좋습니다. 양이 많기 때문에 이제 9kg씩 판매하겠습니다. 9kg에 택배비 포함 45,000원입니다. 이렇게 자랭이 병어입니다. 이게 씨알은 그렇게 크지 않아도 횟감으로 드시면 정말 좋습니다. 이렇게 오늘 20세트 9kg씩 20세트 준비했습니다. 네, 자랭이 병어입니다. 택배비 포함 45,000원입니다. 속에 보시면 자랭이 병어는 자라요. 이렇게 속에는 이렇게 잘 자랍니다. 횟감으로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새꼴씨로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판매 안내 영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